잡채. 서주 잡채 맛있어요? 응? 잘 먹네. <laughs> 그릇에 많이 있는 거 떠먹어, 서주야. 거기 있는 건 나중에 먹고. 안 들어가. <laughs> 입에 안 들어가. 아이고, 잘 먹네. 잡채 잘 먹네. 잡채!
잡채.
<laughs> 맛있어요?
응.
음. 손 써, 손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대참사구만. 옳지? 엄마 퍼줄게. 보자. 얍. 됐다. 아이고, 잘 먹네. 오늘 잡채밥이네? <laughs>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서주야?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
너무
어, 너무 많아요.
쪼쪼네.
어, 조금만. 아이고, 잘 먹네. 잡채도 먹어, 서주. 자. 어.
엄마.
콩나물, 맞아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서주. <laughs>
서주야.
어, 맞아. 숟가락에 삐약삐약 그려져 있지. 병아리 삐약삐약 그려져 있지.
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물 더 먹어. 자. 그만. 물 배찬다 서주. 그만. 그렇지.